보청기 하러 일산에 가서 어, 또 하나 배웠어요. 어, 뭘 배웠냐 하니까 귀라고 해서 다 사람이 똑같지 않구나 배웠어요. 어, 제가 거기서 보청기를 지금 두 번째 하고 있거든요. 한 칠 년, 팔 년 전에 거기서 하-, 했었어요. 그때 청력 검사를 다 했거든요. 그러면서 뭐냐면 들리는 대로 말하시오 그런 게 있어요. 들리는 대로 내가 얘기해. 그럼 정확하게 내가 듣고 그대로 하는가. 어, 그리고 이게 뭔 소리예요? 하고 그 소리를 알아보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뭐, 이제 뭐, 닭 우는 소리, 뭐, 개 짖는 소리, 뭐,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들려주고, 이게 뭔 소리예요? 하고 이제 알아보는 그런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아, 그 이제 그, 그래서 결국은 뭘 알았냐 하니까 그동안 한 칠, 팔 년 지나는 동안에 내 이, 아, 소리 듣는 이 청력도 많이 무너졌지만 이 소리가 뭔 소리인지 알아보는 그 인식 능력, 뇌가 하는 거, 그것도 많이 망가졌어요. 아, 그래서 그 점수가 보니까 그때는 팔십 점이었어요. 백 점 만점에. 근데 요번에 갔더니 오십 점. <laughs> 그러니까 다, 다 구는 소리를 내가 못 알아봤어요. 그, 이 뭐죠? 유리창 깨지는 소리 같았어. 아, 그러니까 들리는 대로 이게 뭔 소리다 하는 거 여러분은 정확하게 아시죠? 그게 얼마나, 얼마나 소중한 건지, 예, 모르실 거예요. 잃어버려 보지 않아서. 아, 그래. 똑같은 소리인데 전부 다 똑같이 듣는 건 아니구나. 그런 걸 느꼈어요. 사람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 전부 자기가 보고 듣는 대로 판단하는 거예요. 이 판단. <clears throat> 저 사람 어떤 사람이다. 저 사람 어떻다 저렇다 판단하는 건데, 이 판단하려면 보이는 것을 뇌가 종합해가지고 결론을 내려야 한단 말이에요. 저 사람 어떤 사람이다 하고 결론하는데, 이 뇌라고 하는 것이 전부 뭘로 해서 비교를 하다 보면, 비교하다 보면 이 소리를 해석하는 거예요. 이제 머리가, 뇌가 해석하는 건 그게 안경 같아요. 안경. 그래서 사람마다 똑같은 안경을 쓰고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. 눈이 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사물을 똑같이 보는 게 아니에요. 과거의 경험이라고 하는 안경을 통해서 그래서 과거에 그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 그 음식을 먹고 아주 내가 고생을 많이 했어. 그러면 그 음식이 별로야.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아주 그거 참 맛있게 먹은 기억이 나. 그럼 그 음식은 늘 맛있는 거예요. 근데 지난날의 경험을 이게 안경처럼 그걸 통과해서 이걸 현실을 보는 거예요. 이거 다 그래. 네. 똑같은 거 사람들이 똑같이 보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. 그러니 내 눈으로 보는 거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야. 그렇죠? 그러니 내가 그렇게 보이니까 그렇게 보는 건 좋아. 그러나 이걸 남에게까지 너도 이렇게 봐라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그것만 해도, 그것만 알아도 우리가 나하고 다른 사람을 그거를 틀렸다고 보지 않고 나하고 다르니까 내가 소중한 것처럼 저 사람도 소중하지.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네. 그만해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좀 덜 피곤하겠죠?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아요. 안 되는 게 인간이요. 그 인간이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없어. 저도 몰라. <laughs> 그러니 그 사람의 과거를 가지고 자꾸만 문제 삼을 게 아니다. 그런 얘기예요. 아, 그래서 지금 있는 그대로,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도 말이야. 사실은 거의 불가능해. 지가 보고 싶은 대로 봐. 제 눈에 안경이야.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 알고 저 사람이 얘기하는 거 그거 무시하지 말자. 저 사람은 그렇게 보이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겠지. 요 정도만 해도 좀 우리가 좀 다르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요. 요번 가서 내 점수가 팔십 점에서 오십 점으로 깎았다는 거는 <laughs> 왜 그랬어요? 그랬더니 그동안에 안 들리고 그러니까 들린 소리를 인식하는 능력이 사람이 뭐든지 쓰면은 발달하는데 안 쓰면 퇴색하잖아요. 똑같아요. 내가 그동안 그거 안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능력이 저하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자꾸만 음악을 들으래요. 아까 와가지고 음악 들으세요. 내가 그동안 음악을 며칠 동안 안 들었다는 걸 다 알고 있어, 그 사람이. 와, 생 기가 막혀. 뭐를 많이 들었나가. 이것도 다 알아.
이 지금 세상에 그 모양이야. 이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비밀이 없어. 그냥 저 웅주가 어디 가서 뭐 사 먹었는지 다 안다고. 이런 세상에 지금 우리가 <laughs> 살고 있어요. 아, 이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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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귀에 있는 게 이게 에이아이가 작용을 하는 거래요. 그래서 지가 조절을 한대요. 상황에 따라서. 어, 그런 세상이에요, 지금. 재밌죠? 이 세상, 아이고, 틀림없다, 큰일 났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고, 어, 재미있네. 이렇게 볼 수도 있다. 예? <laughs> 어떻게 보느냐는 내 마음이죠. 예. 그래서 이 정해진 세상을 어떻게 보고, 어떻게 해석하고, 어떻게 할까? 이걸 가르쳐 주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. 내가 보는 것처럼 너희도 봐라. 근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요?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. 전 그걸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. 제 눈이 아니라 당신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해 주십시오. 당신이 보시는 것처럼 저도 사람들을 보게 해 주십시오. 그렇게 기도했어요. 음. 지금은 옛날에 내가 보던 세상이 아니에요. 과거에 내가 보던 사람들이 아니에요. 죽일 놈 없어. 못된 놈 없어. 다 불쌍해. 그 고생 안 해도 되는 거를 저렇게 하는구나. 아이고, 좋은 선생님 만나서 잘 공부했으면 지금 저 고생 안 해도 되는. 그런 의미에서 이것도 쓸데없는 생각이야. 그렇죠? 음, 쓸데없는 생각이야. 네. 그래서 우리는 우리 크리스찬이잖아요. 네, 그러니까 하나님도 하도 종류가 많아서 전광훈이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내가 이해가 안 가. 어떻게 하나님 믿길래 저러나 이해가 안 가. 그러나 자기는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야. 응. 어떻게 내버려둬야지. 거기에 뭐 얘기하고 그건 그게야말로 쓸데없는 짓이야.
그럴 때마다 내 속으로 자꾸만 그런 머리를 굴 때마다 저분한테서 내가 한결같이 듣는 말씀 뭔지 아세요? 너나 잘해. <laughs> 남 얘기하지 말고 너나 잘해. 아, 난 그걸 바란다. 우리 모두 그랬으면 좋겠어요. 음, 괜히 안 해도 될 짓도 하느라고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말고, 아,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아. 근데 왜 안 되는 일에 자꾸 매달려? 세상을 뜯어고치는 거 미안하지만 예수님도 못하셨어. 안 그래요? 역사를. 예수님 때문에 변화가 일어났어. 그건 사실이야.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지. 아, 그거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거에 나타난 결과야. 그걸 목적 삼아서 하지는 않았단 말이야. 그분이 목적으로 한 건 딱 하나야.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내가 마음대로 온 게 아니라 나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. 괜히 보낸 게 아니라 나에게 미션을 주셔서 그걸 감당하라고 나를 보내셨다. 그러니 나는 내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내 몸을 통해서 이루어드리는 것, 이것이 나의 유일한 목적이다. 그것만 가지고 사는 거야. 내가 세상을 바꿔야지, 뭘 해야지, 사람을 바꿔놔야지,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순간순간 하나님 아버지가 나 통해서 뭘 하고자 하시는가, 그걸 계속 엿듣는 거예요. 예수님 당신 말로 해서 요한복음에 나는 내 마음대로 한 게 하나도 없다. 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내게 전한다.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. 그거만 배우자고. 그럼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? 그죠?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믿, 그, 믿, 믿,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그런 거예요. 음. 그래서 그렇게 쭉 해. 그럼 옆에서 사탄이 자꾸만 뭐라고 그래. 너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니? 이게 맞냐? 이게 진짜 그러냐? 이렇게 자꾸만 속삭여. 음, 그땐 사탄아 물러가라 한마디 하고, 그리고 의심하지 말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뭔가를 잘 봐. 그러면 되게 알 수 있어요. 그것이 내 양심의 거리낌이 되는가. 이 일 때문에 어떤 사람이 아프고 어떤 사람이 상처를 입게 되는가. 누구를 해코지 하려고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인가. 내 이 말 속에 저 속에 있는 것이 두려움인가? 아니면 사랑인가? 이런 걸 보는 거예요. 내가 뭐 겁이 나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? 그래서 자기를 들여다보라는 얘기죠. 그래서 윤동주 선생 말대로 하늘을 향하여, 사람을 향하여가 아니야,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. 그러면 됐어. 그러면 나 잘 하고 있는 거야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때문에 부끄러움이 없어. 하늘을 향해서. 그러면 된 거야. 의심하지 말고 그냥 하는 거야. 이럴 때 이제 이 사탄이 와서 말해. 네가 그래봤자 역사는 안 바뀌어. 네가 그래봤자 뭐가 달라지겠냐. 이러면서 자꾸만 내가 하는 일의 결과에 계속 눈길을 돌리게 만들어. 그냥 그거 안 속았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은 결과는 나한테 맡겨라. 내가 너에게 준 그 일만 해. 이런 거죠. 제자들이 예수님 파송을 받아가지고 한 바퀴 돌았잖아요. 귀신들이 막 아, 쫓아났단 말, 자기네가. 예. 그래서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하는데 신났어. 아, 귀신들이 우리의, 어, 내가 가서 일하는데 귀신들이 막 쫓겨갔습니다. 음, 그럼 막 그 신나가지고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? 잘했다. 그러잖아. 너희들이 기뻐하는 건 좋은데 귀신이 막 쫓겨갔다고 그건 결과야. 그거 때문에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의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뻐하라. 그 얘기 뭐예요? 내가 귀신을 막 내쫓은 게 그게 하늘이 너와 함께 해서 하늘이 널 통해서 그 일을 한 걸, 이 사실을 기뻐하라는 거예요.
결과를 가지고 기뻐하지 말고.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배우는 거는 다 결과 가지고 판단하잖아요. 그렇죠? 학교에서 아이 등수 매기는 건 뭐예요? 시험 점수 아니에요? 결과야. 얼마나 열심히 기도해, 공부했느냐? 그걸 안 봐. 점수 가지고 우등생, 열등생을 가른다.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살았다고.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것이 몸에 배어버렸어. 네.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건 그거 아니란 말이죠. 음. 내가 그 일을 하는 동안 그 일을 하면서 행복했냐? 그 일을 하면서 고마운 마음이 들었냐? 내가 이 일을 한다는 게 너무 고맙다. 감사하다. 그랬냐? 이걸 물으시는 거예요. 음. 음. 네 번째 거죠. 음.